시동생은 삼십 대 중반 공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단지 고등학교 때 교통사고로 전동 휠체어를 쓰게 됐죠. 혼자 집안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일상생활은 남들과 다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들을 꼭 장가 보내고 싶어 합니다. 그러면서 저에게 장애 있다는 건 말하지 말고 직장만 좋다고 해라 라고 재촉했죠. 저는 양심상 사실을 숨길 수 없어 지인들에게 소개했지만 아홉 명 전부 거절했습니다. 그러던 중 제 친정엄마가 기다려봐 하더니 어떤 분을 소개해줬습니다. 알고 보니 상대 여성분은 자폐가 있었던 거예요. 결국 시어머니와 친정엄마가 크게 싸우고 아무리 장애가 있어도 내 아들은 혼자 다 할 줄 아는 애다. 자폐랑 연결하는 게 말이 되냐 며 울며 화를 내셨습니다. 반대로 제 엄마는 장애 있는 사람끼리 어울리는 게 뭐가 문제냐고 하시고요. 저와 남편은 그 사이에서 완전히 끼어버렸습니다. 이 상황 도대체 누가 잘못한 걸까요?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